사도행전 20장 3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의 시작에서 8가지 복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을 통해 전해진 구전에 또 다른 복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20장 35절에서 바울이 전한 예수님의 말씀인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라고 하신 것이 바로 아홉 번째 복입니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복은 주는 사람에게 있습니다. 그것은 5개의 떡과 2마리의 물고기의 기적에서도 분명히 드러납니다. 우리는 종종 부족함을 느낄 때 움츠려들고 숨기고 그것을 붙들고 놓지 않으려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나누라고 하십니다. 비록 충분치 않아 보일지라도 나눔을 통해 부족함은 오히려 풍성함으로 변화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가질 수 없는 것에 집착하기보다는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이웃과 나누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주님의 아홉 번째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 삶에서 받은 축복을 기억하고 교회와 이웃에게 기쁨을 나누는 삶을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복된 삶입니다. 사랑의 주님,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다는 진리를 따라 우리가 가진 것이 비록 작고 부족할지라도 그것을 이웃과 나누는 기쁨의 삶을 누리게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